<coughs> 네. 어제는 이제 예배당 천정 작업 마지막 공정인 인테리어 필름 시공을 했습니다. 필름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 천정에 시공된 MDF 합판에 프라이머라고 하는 것을 발라야 인테리어 필름이 잘 붙는데, 그래서 필수적으로 이 프라이머 작업을 해야 하는데 문제는 이 냄새가 너무 지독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제 작업할 때부터 창문을 열어두고는 새벽에 성경 읽을 때에도 지금도 이렇게 열어놓은 채로 성경을 읽고 이렇게 새벽에 또 우리가 함께 이 자리에 있는데 5월 하순을 향해 달려가지만 새벽 공기는 아직 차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냄새로 인해서 오늘 새벽에 제가 지난 밤에 오늘 본당에서 성경을 읽을 수 있을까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다행히 어제보다는 냄새가 많이 빠져서 성경 읽기를 끝낼 수 있었지요. 두 달여간 계속된 공사로 인해 몸이 좀 많이 피곤했지만 새벽을 깨우는 일에는 또 어제처럼 냄새가 나는 이런 작업을 했을 때에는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새벽을 깨우는 일에는 게으름을 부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할 당시에 참 부지런히 사역을 하셨기에 저도 그렇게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적당한 일과 또 성경 읽기와 새벽 묵상은 계속 이어가기를 저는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같은 예수님을 믿어도요, 그리스도인들마다 삶이 다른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다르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7장 21절에 주님이 이런 말씀하셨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엄청난 사명을 감당했다 하더라도 큰 일을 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한순간에 방심하면 한순간에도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넘어지는 것은 한순간이기 때문이죠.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그런, 그래서 내게서 떠나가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듣지 않으려면 늘 겸손으로 허리를 동여야 하는 것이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하셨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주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주님을 대하듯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알려고 애를 쓰기 전에 이미 알고 있는 것부터 순종을 해야 한다는 거죠.
요즘 사람들은요, 인기 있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이렇게 많이들 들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요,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순종으로 마쳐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그 많은 설교를 다 들으면 순종은 언제 하겠습니까? 이런 생각도 우리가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4장 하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과 그리고 왕의 신하를 고치는 그런 내용으로 아주 유명한, 요한복음에서도 아주 유명한 그런 곳인데요. <clears throat> 오늘 이 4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죠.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는 길이 여러 길이 있겠지만 사마리아로 통과해서 가는 길이 직통길이고 가장 빠른 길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요, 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지 않고 베레아 지역으로 돌아서 가든지 아니면 배를 타고 건너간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남쪽에는 유대가 있고 북쪽에는 갈릴리가 있고 그 중간에 사마리아가 있는데, 이 사마리아는요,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누어질 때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바로 사마리아였죠. 그런데 나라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난 뒤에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는요, 혼혈 정책을 이렇게 펼치는데, 혼혈 정책으로 말미암아 유대의 순수성을 상실하고 만 그런 지역이 바로 사마리아 지역이었죠. 반면에 남유다도 바벨론의 침략으로 나라가 멸망을 하지만, 그러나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순수한 유대 혈통을 지켜 종족을 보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이스라엘의 그 순수한 혈통을 상실한 사마리아 사람을 그때서부터 사람 취급하지 않고 서로 왕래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람도 사람이지만 그 땅도 저 땅을 아예 밟지를 않겠다. 그렇게 더럽다고 밟지 않았던 그런 장소였죠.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 사이에는요, 골이 깊어질 대로 깊어진 그런 상태였던 것이죠. 오늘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사이에 깊이 골이 진 이 동네에 우리 예수님이 찾아가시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4장의 내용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도 꽤나 유명한 본문이지만, 그러나 오늘 이 4장 6절에 등장하는, 6절에 뭐가 등장하고 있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이 우물 또한 이 야곱이 판 우물로서 수많은 사람들의 갈증을 이렇게 풀어주었던 곳으로 이 우물도, 이 6절에 등장하는 우물도 역사적으로 유서가 깊은 그런 우물입니다. 제자들은요, 오늘 어디에 있습니까? 제자들은 8절 말씀 봅시다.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습니다. 갔음 이르라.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갔고 예수님 혼자 이렇게 계셨을 때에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러 왔죠. 당시에 여인들은요, 물을 길러 다닐 때에 혼자 물을 길러 다니지 않았습니다. 우리 예전에 여인분들이 빨래를 하러 가더라도 여러 사람 무리를 지어서 가는 것처럼 물을 길러러 갈 때에도 떼를 지어서 물을 길러 다니곤 했는데, 이 여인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여인은 혼자 물을 길러 왔다고 하는 것을 볼 때 아무래도 뭔가 문제가 있고 사연이 있는 여인임에 틀림이 없었죠. 우리 주님은 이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이야기를 하시죠. 재미난 것은요, 주님이 물을 좀 달라 그랬으면 물을 주겠다 안 주겠다 이런 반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대인으로서 어떻게 사마리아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나이까? 뭔가 이 대화가 마음이 꼬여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죠. 당시의 유대 남자들은요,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세 가지 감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여성분들, 우리 여자 성도님들이 좀 듣기에는 그렇겠지만은 이 유대 남자들은요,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것에 감사했고, 여자로 태어나지 않았던 것에 감사했고, 죄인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것에 감사했다는 거죠. 심지어요, 아버지가 자기 딸을 길에서 만나도요, 아는 체를 하지 않았다는 그 정도의 그 문화였다는 거죠. 이런 유대 사회에서 유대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한다는 것, 이것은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죠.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모두가 다 꺼리는 그 동네에 가셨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고 또 물을 좀 <clears throat> 달라고 요청을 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아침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모두가 다 꺼리는 그곳에 찾아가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뭔가 본받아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수년간 우리 사회에서 인기 있는 강사 중에 김창옥이라고 하는 교수가 있죠. 이분은 별명이 소통 전문 강사라고 하는데요.
이분은 원래 전공이 성악을 전공했습니다. 성악을 전공한 사람이 어떻게 노래는 안 하고 소통 전문 강사가 되었는지 제가 좀 이해가 안 되지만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시는 방법이 참으로 다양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김창옥 씨도 꽤나 인기가 있지만은, 그러나 오늘 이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은 정말 소통의 대가가 아닌가, 이런 소통의 대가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 어떻게 소통이 이루어졌는가? 소통의 시작점이 오늘 이 요한복음 4장의 소통의 시작점이 어딜까요? 모두가 꺼려하는 사마리아 땅으로 내려갔다. 모두가 더럽다고 그쪽 사람하고는 상종도 안 한다고 사람 취급도 안 한다고 하는 그곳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으로 내려갔다는 것. 모두가 꺼리는 그 땅에서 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고, 유대인들은 아예 상종을 안 한다는 그곳 사람에게 우리 예수님은 물을 좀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시는 것으로 소통의 포문을 여시는 거죠. 더군다나 이 여인은요, 그 동네에서 남편 다섯이나 있었으나 지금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다, 뭐 어떤 이런 말들을 들어볼 때에 세상적으로 말하면 남편 다섯 잡아먹은 여인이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손가락질 받는 재수 없는 여인, 이렇게 취급받았던 철저하게 소외되었던 사람이었고, 마을 사람들에게는 어쩌면 기피 대상 제1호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요, 아무도 없을 때 혼자 물을 길러 이렇게 와야 했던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이 여인의 아픔을 아시고 물을 좀 달라 하시면서 소통을 시작했다는 것이죠. 대부분이 말 섞기조차 싫어하는 사마리아인, 땅조차 밟기 싫어하는 그 동네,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감정의 골이 깊게 패여진 그곳에서 이 상처 많은 여인을 만났던 것이죠. 그리고 물을 좀 달라 하는 멘트로 소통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요한복음 4장에서 우리 예수님과 이 여인과의 대화는 무수하게 많은 교훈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지만은, 저는 오늘 새벽에 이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소통하기 위해서 모두가 꺼리는 그곳으로 내려갔다는 것, 그 동네로 들어갔다는 것, 그리고 그곳 사마리아 사람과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어제 제가 밤에 윤 집사님하고 이제 물건 주문할 것 때문에 통화를 했는데, 이분이 이제 저녁을 먹고 사무실에 간다는 거예요. 왜 사무실에 가서 이렇게 집 놔두고 사무실에 가냐고 이야기를 했더니, 거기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가족끼리 딸하고 아들하고 이렇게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려고 사무실로 간다는 거예요. 아니, 집에서 집에 들어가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면 되지 왜 밤중에 잘 때 돼서 사무실로 가냐고 물었더니 집에 가면 전부 각자 방에 다 들어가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실에는 한 칸으로 된 곳에서 오손도손 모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같은 집에 있어도 지금 우리 현실이 어떻습니까? 서로 간에 대화가 없고 전부 각자 휴대폰 만지고 있고 뭔가 할 말이 있으면 같은 집에서도 전화를 걸어가지고 요 오바라 <laughs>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이 웃지 못할 현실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같은 집에 있으면서도 부르지 않고 전화로 카톡으로 뭐 이야기할 말이 있으면 그렇게 한다는 거죠. 바로 정말 이런 시대에 우리 주님이 사마리아로 내려갔던 것처럼 소통의 방법을 찾아가는 그 주님, 우리 주님의 모습 속에서 오늘 이 시대의 불통의 문화 가운데 있는 우리들이 한 수를 배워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마리아로 내려가는 것, 사람들이 꺼리는 그 자리라 할지라도, 사람들이 꺼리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영 아닌 것 같아도요, 여러분, 주님의 관심은 우리가 영 아닌 것 같은 그 일에, 주님의 관심은 우리가 볼 때 영 아닌 것 같은 사람, 그 사람에게도 우리 주님의 관심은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일상 가운데서도 내 안에 감정에 이끌리는 유대인으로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찾아가신 그곳, 우리 예수님이 만나신 그 사람들, 오늘도 우리가 찾아가고 만나고 그래서 소통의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날 하루도 살아가면서 주님이 만나기를 원하시는 사람, 주님이 말하기를 원하시는 사람, 주님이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시는 그 사람을 오늘도 찾아갈 수 있고 또 이렇게 나눌 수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마을 가운데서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 임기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마을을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어 가는데 이렇게 소통에 먼저 이렇게 앞장서는, 우리 교인 한 사람 때문에 이 시끄럽다 이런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그래도 말이 살기가 편해, 살기가 좋아, 이런 인상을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면서 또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물을 좀 달라고 하시는 이 이야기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수도 없이 많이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이 소통의 모습을 이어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 이 땅에 잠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소통의 한 사람, 소통하며 세상을 편안하게 하고 이 마을을 살기 좋게 하고 우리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 때문에 하나님 삶 재미가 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다 알아주지 않고 찾지 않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예수 믿는 우리가 손 내밀고 예수 믿는 우리가 먼저 다가가고 사마리아로 내려갔던 것처럼 우리도 낮은 자리로, 사람들이 꺼리는 그 자리로, 꺼리는 그 인생이라 할지라도 예수 믿는 이유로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서 소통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날 하루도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주님 입을까 염려하는 우리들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주님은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매 주님 약속의 말씀 붙잡고 모두가 오늘도 말씀 앞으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신을 데려다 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예수 안에서 복된 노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소통을 우리는 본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내려가셨